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CJ 바이오코어 건강한 생유산균 500억. 장건강과 면역력 증진에 딱이에요. 이 제품은 1일 2캡슐 섭취로 간편하게 유산균을 챙길 수 있답니다. 캡슐 크기도 작아 삼키기 편하고 실온 보관이 가능해 사용도 편리해요. 고함량 유산균으로 장내 환경을 빠르게 개선할 수 있어요. 저는 꾸준히 먹고 있는데 몸이 훨씬 편해진 느낌이에요. 여러분도 건강한 장을 위해 꼭 시도해보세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리얼닥터 100억 유산균. 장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. 알약이라 삼키기 편하고 하루 한 알만 먹으면 끝. 간편하게 챙겨 먹을 수 있어요. 특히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할 수 있어서 더욱 좋답니다. 변비와 장 문제로 고민이셨다면 유산균으로 해결해보세요. 저는 꾸준히 먹고 있어요. 여러분도 꼭 경험해보시길 추천합니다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덴프스 덴마크 유산균 이야기. 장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이 제품으로 시작해보세요. 작고 간편한 캡슐로 하루 한 알만 먹으면 끝. 변비와 불편한 장을 가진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려요. 상온에서도 100억 마리 보장된다는 점이 큰 매력. 믿고 먹을 수 있는 브랜드라 더욱 안심하고 섭취하고 있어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